뮤지컬 난쟁이들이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쉽게도 오늘은 찰리 역의 기세중 배우와 빙 역의 조풍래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. 관객 <laughs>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. 먼저 그러면 우리 기세중 배우부터.
네, 안녕하세요. 이제 그 찰리 역할 기세중입니다. 네, 너무 행복한 시간으로만 기억될 것 같아요. 이제 저희 연장 공연 일주일까지 해서 거의 3달 가까이 했죠. 3달 넘게 했나요? 아무튼 3달 정도 하고 연습 기간 포함하면 한 5개월 정도 이제 이 공연이랑 같이 했는데 하는 내내 너무 행복했고 이제 제가 무대 위에 있을 때 그리고 연습할 때 항상 맨날 맨날 생각하고 하는 게 아, 진짜 무대 위에 있을 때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다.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공연할 때는 항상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난쟁이들 공연하는 기간이 되게 눈도 많이 오고 되게 추운 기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그리고 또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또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동안 난쟁이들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자, 이번에는 빙 역의 조풍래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난쟁이들에서 빙 역할 맡았던 조풍래라고 합니다.
어디서 만났냐고. 네? 어디서 만났더니?
아, 그러네. 아유. 저는 제가 배우 무대 공연 예술을 얼마나 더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랑받게 되는 경우가 몇 번이나 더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만큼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진짜 꼭 한 분 한 분 진짜 전해드리고 싶은 만큼 진짜 감사합니다. 저희 세중 배우와 저는 떠나지만 이게 나머지 배우들은 이제 내일 모레까지 진행되니까요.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또 찾아오게 된다면 이렇게 지속적인 또 사랑을 부탁드린다는 말씀도 같이 전하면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난쟁이들을 보러 와주시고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희 모두 동화나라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뮤지컬 난쟁이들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되는데요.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.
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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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.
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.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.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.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.
끼리끼리 만나. 끼리끼리 만나. 끼리끼리 만나.
감사합니다.